카톡 한 번 하고 500 내는 건 진짜 아프죠.
판사님들이나 수사기관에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이 맥락을 이해를 전혀 못했어요. 밈 같은 거 나무위키도 내야 되고 이거 무슨 성적 욕망 있는 거 아니다 이런 걸 다 설명드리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변호샤들의 이해성 변호사입니다.
변호샤들의 임동규 변호사입니다.
그래서 요즘 통신 매체 이용 음란죄가 좀 자주 이슈가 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떤 경우에 이런 통매음 유죄가 나오는지 좀 알 수 있을까요?
저희끼리는 통매음이라고 부르죠. 저희 준비한 사례가 있으니까 사례를 한번 같이 보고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피디님 혹시 이 사례 중에서 뭐가 유죄고 뭐가 무죄인지 한번 골라내실 수 있으실까요?
와, 그래요? <laughs> 와, 저도 정말 게임 좋아했지만 이런 엔트리를 하나 싶은데 보면 사실 다 그냥 유죄 같거든요.
다 유죄 같은데 그 안에 이제 무죄들이 숨어 있다는 거죠.
정답을 말씀드리면은 1번은 무죄, 2번은 통매음은 무죄, 3번 유죄, 4번 무죄. 생각보다 무죄가 많죠?
무죄 비중이 높죠. 네.
네.
일관성이 전혀 없어 보이는데요. 뭐 어떤 기준으로 이렇게 유무죄 판단하는 거죠?
통매음이라는 것은 본인의 성적인 그런 욕구를 충족하기 위한 목적이 있느냐 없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를 목적범위라고도 부르는데요. 그 말을 한 경위나 취지에 비추어 볼 때 이거는 목적상 성적인 욕구를 충족하기 위해서 한 거다라는 것이 인정이 되면 유죄가 되는 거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통매음은 무죄가 될 수 있겠습니다.
1번 같은 경우는 우선은 이게 게임 롤하다가 나온 채팅이거든요. 이게 상대방이 남잔지 여잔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상대방 기분 나쁘라고 패드립을 친 거지 이게 무슨 성적 욕망을 위한 건 아니다. 법은 이렇게 봐줘가서 무죄가 나온 거고요. 2번, 4번도 마찬가지 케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3번 같은 경우는 헤어진 연인 간의 대화 내용이에요. 여성분을 비하하면서 거기서 이제 성적 욕망을 충족하려고 했다 뭐 이런 취지로 이제 유죄가 나온 거거든요.
그렇죠. 이 3번 판결에서는 하나 더 논리가 추가된 게 상대방에게 성적인 수치심을 느끼게 하는 것도 나의 성적 욕구를 충족하기 위한 수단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3번에서는 유죄가 인정이 된 거고요. 이 말을 듣고 한번 보시면 그렇게 읽히실 거예요. 1번은 성적으로 어떻게 하려는 게 아니라 그냥 화가 나 있는 <laughs> 상태인 거죠.
이 통매음 이슈가 사실관계 자체는 캡처해서 보여지니까 명확할 것 같거든요. 이것을 변호사분들께서 어떤 식으로 조력을 좀 해주시는 건가요?
통매음은 임 변호사님도 게임도 많이 하고 하시니까 잘 아실 것 같은데 스타크래프트 하시면서 욕 많이 하시지 않으세요? <laughs>
저는 정말 모범적인 언어 생활을 사용하고요. 통매음 같은 경우는 맥락이 제일 중요해요. 상대방을 아냐 모르냐도 되게 중요하고 성적인 욕망을 위한 건지 아니면은 상대방을 비하하기 위해서 사용된 건지도 되게 중요하고요. 저희는 진짜 온갖 증거를 다 내거든요. 판사님들이나 수사기관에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이 맥락을 이해를 전혀 못했어요. 밈 같은 거 나무위키도 내야 되고 이렇게 밈이 사용된 예시들도 다 보여드리면서 이거 무슨 성적 욕망 있는 거 아니다 이런 걸 다 설명드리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또 일각에서는 소위 통매음 헌터, 합의금 헌터 이런 것도 좀 굉장히 많던데 당하는 케이스도 많을 것 같아요.
그때 좀 어떻게 좀 대비하고 대처해야 될까요?
헌터 이슈는 나한테 욕을 하도록 유도하는 거죠. 걸려들어서 욕을 하면 그걸 딱 캡처를 하고, 애초에 헌터라는 워딩이 붙은 것 자체가 유죄를 인정할 수 있게끔 상황을 만들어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일부러 본인의 신상을 노출을 시킨다거나 무죄를 받기 위한 포인트로 나아갈 수 있는 길들을 사전에 차단해 놓고 그렇게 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제일 좋은 거는 이상한 말을 안 하시는 게 제일 좋은데, 만약에 했다 그러면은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왜 이런 욕을 하게 됐고 먼저 욕을 하게끔 이렇게 유도를 했다라는 것을 입증할 수 있으면 가장 좋겠죠.
그리고 앞서 보셨듯이 사실 통매음이 유죄인지 무죄인지를 일반인들이 판단하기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는 이제 변호사랑 꼭 상담을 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통매음이 무죄라고 해서 아무 죄가 없는 건 아니에요. 통매음은 안 됐지만 명예훼손이 될 수도 있고요, 모욕이 될 수도 있고요. 그래도 이제 통매음을 무죄를 받을 수 있냐 없냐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단순한 모욕이나 명예훼손 같은 경우에는 합의를 보면 처벌할 수 없게 돼 있거든요. 반의사불벌죄라거나 친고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통매음은 그렇지 않아요. 통매음은 합의를 해도 처벌하게 돼 있고, 구조상 성범죄이기 때문에 형이 세게 나오게 되는 경우에는 뭐 신상 정보도 공개해야 되고 주변 사람들한테 이렇게 알리게 될 수도 있고요. 여러모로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단 통매음을 막는 게 가장 중요하긴 하죠.
뭐 통매음 혹시 뭐 그런 합의에 있어서 시세 이런 것도 좀 있나요?
제가 주위에서 보는 거는 대충 한 300에서 500 선이 그 정도가 제일 많은 것 같습니다.
그냥 키보드 몇 번 쳐서.
그렇죠. 카톡 한 번 하고 500 내는 건 진짜 아프죠. 무작정 합의를 보라는 말씀은 아니고요. 이게 정말 통매음에 해당하는지부터 잘 판단을 하시고, 아니라면 적극적으로 다퉈야겠죠. 그런데 이제 아, 이거는 변호사가 봐도 좀 <laughs> 유죄일 확률이 높다라고 한다면 최대한 납작 엎드려서 합의도 보고 이제 양형을 다투는 식으로 가야 될 거고요. 그런 과정에 있어서 이제 여러모로 조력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혹시 변호사님께 연락을 드려야 되는 어떤 그런 타이밍이 좀 있을까요?
그렇죠. 우선 고소장 들어가면은 합의를 하더라도 이제 힘 뺄 수가 없으니까 바로 연락을 주시는 게 좋고요.
뺄 수가 없으니까. 네.
저희는 뭐 새벽이라도 다 연락을 받으니까 <laughs> 언제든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받으실 거예요, 새벽에?
아, 그럼요.
게임하시다가?
<laughs>
네. <laughs> 굳이 통매음 사안이 아니더라도 기본적으로 형사는 빠르게 대응하는 편이 좋습니다. 소장이 접수됐냐 아니냐에 따라서도 대응 방법이 천차만별이 될 수도 있고요. 법원까지 가기 전에 수사 단계에서 끝내는 게 좋은 경우가 많으니까 변호사의 조력이 필요한 상황에 처했다라고 하신다면은 좀 빠르게 가까운 변호사를 찾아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제 저희가 통매음을 시작으로 인터넷을 이용하면서 생길 수 있는 범죄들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컨텐츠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언젠가 한 번쯤은 인터넷을 하다가 본인도 겪게 될 수도 있는 일이거든요. 저희 채널 계속해서 관심 가지고 지켜봐 주시면서 좋은 정보도 함께 얻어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올리고 싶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요. <laughs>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면 많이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림 설정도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